기본적으로 제가 볼 때 어, 우리가 지금 급하기 때문에 위기다 이렇게 해서 어, 많은 것을 건너뛰고 어, 괜찮다 괜찮다 그게 이제 맞는 것처럼 얘기합니다.
네. 네. 음.
그런데 이제 이게 이 정치 문제는 굉장히 장기적인 관점에서 봐야 돼요. 그리고 어, 우리 기독교인들 스스로가 정당 정치라든가 자유민주주의라든가 이런 어, 기본적인 어, 것들에 대해서 이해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다시 말하면 기독자유통일당이라는 정당이 공적 정당으로서 제대로 기능을 할 것이냐, 이런 것들도 매우 중요하죠. 그럴 때 지금 우리 노 기자님도 말씀하셨지만 제일 야당하고 거의 무슨 어, 위험한 정도로 지금, 그리고 어, 이런 우리의 움직임이 전체 선거에 어떤 영향을 끼칠 것이냐, 이런 것들도 좀 조망을 해봐야 될 것이죠.
네. 네.
그런데 이런 것들이 상당히 우리가 미숙한 점들이 드러났어요.
네.
그리고 특히 이제 네, 그래서 특히 이제 제가 지적하고 싶은 것은 아, 이 당이 공적인 어떤 체계가 제대로 갖춰진 것이냐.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에서 미숙한가요? 음.
그러니까 물론 이제 거대 당들도 실수를 합니다만은 아, 좀 다른 차원이죠.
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아, 교회에 주로 호소하는 것이 우리 교회의 입장이나 반기독교 정책이나 법안에 대해서 제대로 교회 입장을 대변하는 정당이 되겠다. 이걸 지금 호소해서 표를 달라고 어, 지금 선거운동을 하고 계신 거죠.
네.
그런데 지금 어, 비례대표 일 번이 뭐 우리 성도님들 다 아시겠지만 뜬금없이 어, 예, 불교신자.
불교신자.
그, 그거를 이제 뭐냐면 이분이 이제 어, 여러 뭐 캐톨릭에도 등록하시고 뭐 어, 우리 교회에도 등록하시고 막 하셨는데 기본적으로 불자가 맞아요.
네. 네.
왜냐하면 전문가 관점에서 봤을 때 <laughs> 그, 예.
네. <laughs> 불교신자 중에는 네.
그러니까 그 인터뷰조차도 이십일 일에 봉은사에서 하셨잖아요.
네.
그 동지날 팥죽 만들러 가셨다가 중앙일보 기사를 보십시오.
네. 네. 음.
그리고 템플스테이가 국가 정책이 되도록 힘쓰신 분이고 본인이 다 밝히셨잖아요.
네. 네.
그리고 평창올림픽을 이용해서 한국 불교를 세계에 알리겠다.
음.
그런 분이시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일본에 가서 한국 불교 알리는 매우 적극적인 활동을 하셨고, 근데 그런 분을 모셔서 기독교 정책을 펴겠다.
네. 음.
이게 넌센스지 않습니까?
그쵸.
그래서 제가 비판을 했더니 역으로 당신도 어, 한때는 승려이지 않았냐 이렇게 공격을 해요. 그래서 제가 이런 맹목적 추종, 그러니까 오히려 어, 진짜 바른 기독교인이라면 그 당이 잘 되려면 그럴 때 쓴소리를 하셔야 돼요.
네. 네.
그래서 진짜 당의 정체성을 상징하는 거기 때문에 비례 일 번 같으면 제대로 된 기독교인을 데려오세요.
네.
이거는 없던 일이 돼야 합니다. 이런 목소리를 내는 게 오히려 기독교와 교회 그리고 그 당에도 좋아요.
네.
근데 지금 제가 걱정하는 것은 맹목적 추종이 지금 어, 어떤 흐름을 만들고 있고요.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지금 제일 야당하고와의 관계 설정이 매우 어렵게 됐다. 그러니까 지금 제일 야당을 이제 물론 소수당의 정당성 이런 것들을 확보하시려고 그랬던 것 같은데, 막 비판하고 또 흠집내고 또 이제 뭐 주사파가 장악했다는 등 이런 주로 근거를 명확히 대기보다는 음모론 위주로 이렇게 안티의 관점에서 어, 선거운동을 하는데 익숙해요, 사실. 그게 이제 우리 기독교계뿐만 아니라 지금 전체적으로 보수 우파가 좀 고쳐나가야 될 부분인데, 음모론과 음해 이런 것들에 포커스를 맞춰서 상대방을 막 공격하면 상대적으로 자기가 정치적 이익을 얻는 식의 이런 방식들의 활동들이 결국은 공멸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특별히 더 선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우리나라는 사실 정당 정치가 영미처럼 깊이 있는 역사가 없기 때문에 인물 위주의 선거가 많이 돼요. 그래서 지금 저뿐만이 아니라 좌파의 전략가들도, 한겨레 신문의 성한용 기자도 그랬죠. 우리나라 총선은 대선 주자가 있냐 없냐에 의해서 그 당의 흥행이 성공하거나 선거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친다. 그러니까 그동안 사실 보수적인 표들이 어, 보수당이 이겼던 것, 선거에서 이겼던 것이 예, 분명한 대선 주자를 갖고 있었어요. 박근혜 후보라든가 아, 이명박 후보라든가. 근데 지금은 우리가 좀 그렇지가 않죠. 그래서 어, 유일하게 지금 이제 에, 우리 제일야당의 대표시고 또 크리스찬이세요. 제일당하고의 관계가 나빠지죠.
네.
그리고 지금 어, 일부 지역구에서는 지역구 후보까지 냈어요.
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어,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뭐냐? 기독교인들이 현명하게 좀 판단을 해봐야 될 것이다.
네.
그리고 어, 이 당도 만약에 정말 공적 정당으로서 어, 원내 진입을 목표로 한다면 훨씬 더 체계화되고 공적인 관점에서 어, 의사결정 구조라든가 그 다음에 이게 어떤 어, 공적 정당이 맞다. 그러니까 공적 시스템에 의해서 굴러가고 그리고 비전을 가지고 또 정치 철학을 가지고 어떤 큰 흐름 안에서 지금 대한민국 정치에서 긍정적으로 참여하고 있다. 이런 것들을 보여주셔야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